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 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네, 이 말씀 가운데 아, 보여지는 예수님의 모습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저는 이 말씀을 보면 참 자상하신 예수님, 또 우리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여리고에 많은 무리들 지나가는 것을 보고 길에서 구걸하던 맹인이 무슨 일입니까? 사람들에게 물었더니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오셨다 이렇게 하니까 이 맹인은 기다렸다는 듯이 크게 소리 질러서 나사렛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근데 그 소리를 들은 예수님의 어떤 제자들이라고 그럴까요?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사람에게 소리치지 말고 조용하라, 잠잠하라고 어, 그에게 야단을 치고 구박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럴 수가 없었죠. 다시 더 큰 소리로 예수님 날 좀 도와주십시오. 근데 그 소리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머물러 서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데리고 오라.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뭐, 무슨 일을 합니까? 또 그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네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맹인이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 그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해서 이 맹인의 눈을 열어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역시 예수님께서 이 맹인의 눈을 열어주셨다는 게만 초점을 맞추죠. 그런데 여러분, 그 전에 우리 예수님의 이 하시는 모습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맹인의 소리를 듣고 못 외치게 했죠. 사람들은 맹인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그의 마음을 돌이켜보지 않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맹인의 외침에 귀를 기울였고요. 그 사람의 마음에 이 공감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시던 길을 멈추어 섰고요. 그리고 제자들을 보고 저 사람 한번 데리고 와보라. 그리고 그를 데리고 왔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아, 그랬더니 맹인이 내가 눈뜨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눈을 떨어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자상하시고 인격적인 분임을 알 수가 아, 있습니다. 그는 가던 길을 멈추어 서서 이 맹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고요. 그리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주는 게 아니라요. 멈추어 서서 맹인을 데리고 오라 그러고 그 맹인에게 물어봅니다. 야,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런, 여기서 우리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그냥, 아니, 맹인이 뭘 해주기를 원하기는 원하겠어. 그냥 눈을 열어주면 되지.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 맹인을 정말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죠? 이것을 맹인에게 물어보고요. 그리고 맹인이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그 소원을 들어주는 것을 보게 되지요. 저는 이, 이 본문의 이야기 가운데서 아, 우리 예수님께서 누구도 귀담아 들어주지 않는 사람들의 소리에 반응하시는 분이시구나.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람들이 그 누군가 내 소리에 귀를 기울여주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예수님은요, 멀찌감치 지나가면서도 우리가 하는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뭘까요? 여러분, 출애굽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사건은 출애굽, 애굽의 노예의 생활에서 어, 탈출해서, 그죠? 이제 자유인이 되는 사건, 그게 출애굽 사건 아닙니까? 여러분, 이 출애굽 사건이 있는데 가장 중요했던 일은 무엇일까요?
이 유대인들이요, 애굽에 살면서 그들이 학대받고 중노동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부르짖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들을 출애굽시켰다고 신명기 이십육 장 육 절에서 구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그 바탕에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셨다는 것이 그 뒷받침이 되고 있죠. 신약에서도 똑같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가성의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수가성의 여인은요, 사람들이 아무도 대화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와 함께 놀아주지를 않았어요. 왕따였습니다. 그것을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본문을 읽어보면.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은 그 여인과 함께 대화를 하죠. 그리고 그 여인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 여인의 이야기에 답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여인의 이야기에 예수님의 솔직한 마음을 다 진심으로 이야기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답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수가성의 여인이 놀라기도 했겠지만요, 저는 이 수가성의 여인이 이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자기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주고 자기 마음에 있는 의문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는 이 예수님이 정말 너무 신뢰가 갔을 것이고 이 예수님의 말에 하나하나 믿음이 생겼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구약의 하나님도 그렇고 또 신약의 예수님도 그렇고 이분들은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도 들으시고 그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정, 성심성의껏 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작은 소리에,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요, 그런 예수님을 믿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맹인처럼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정말 주님 앞에 진지하게 외치고 부르짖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소리를 내어서 외칠 때 사람들 우리의 소리에 아무도 귀를 기울여 주지 않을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가던 길을 멈추어 서시고 그리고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 인품을 우리도 닮아야 되겠죠. 그분의 그 성품을 우리도 닮아서 작은 사람들이건 큰 사람들이건 그 사람들이 누구든 간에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사람들의 소리 속에 들어있는 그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지혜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맹인처럼 외치고 부르짖어서 믿음으로 응답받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웃들과 함께 살아갈 때에 이웃들의 작은 신음의 소리에서도 그들의 마음을 듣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인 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